기아자동차는 8일 대형 SUV인 2019년형 모하비를 출시하고 본격 판매에 돌입했다. 2019년형 모하비는 멀티미디어 기능 강화, 중간 트림까지 고급 사양 확대 운영, 강화된 유로6 충족 등을 통해 상품성을 개선한 것이 특징이다. VIP 4WD 4,432만 원 42만 원 인상 선택 4WD 시스템이 상시 4WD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 상시 4WD 시스템은 지난해까지 40만 원의 추가 옵션이며 프레지던트 기본 사양 동승석 통풍 시트 워크인 디바이스 옵션 25만 원을 선택 가능. 8인치 내비 기본 탑재로 서라운드 뷰 모니터 59만 원 추가로 선택 가능. 프레지던트 4WD 4,805만 원 45만 원 인하 이전까지 내비 around view JBL 패키지로 130만 원. 내비 기본 탑재로 서라운드 뷰 59만 원, JBL 사운드 시스템 54만 원 각각 선택 가능. 공통 유로6 기준 충족을 위한 엔진 개선 UVO 시스템 무상 사용기간 2년에서 5년으로 연장. 2019년형 모하비 가격표 2018년형 이전 대비 모하비 가격표.
Spinning around, lost.